네, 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자, 녹화 시간은 오월 팔일 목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오늘도 각설하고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과 함께 챙겨간 자, 지난달 사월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인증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사월 일일 앱토스를 시작으로 사월 이십구일 버추얼 프로토콜까지 총 스무 개 종목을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 자, 누적 삼백육십일 퍼센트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모두 함께 챙겨간 겁니다. 자, 지난 한 달간 저를 믿고 따라오신 분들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수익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잘 보세요. 자, 위쪽에 날짜 보세요. 이거 보시면은 바로 어제 밤이죠. 오월 칠일 자, 정보방에서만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에스티피는 곧바로 단기급등 쏘면서 단 몇 시간 만에 십팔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고요. 자, 이어서 스택스 육 퍼센트 수익. 자, 오늘 오전 아홉 시경 이오스 십칠 퍼센트 수익, 자, 스페이스 아이디 칠 퍼센트, 자, 에이션은 십삼 퍼센트 수익, 자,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캐시는 무려 이십오 퍼센트 수익까지 기록했습니다. 자, 이렇게 이번 오월 시장에서는 불과 반나절도 안 돼서 어제 하루 만에 누적 팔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챙겨간 겁니다. 저 혼자 먹은 게 아니라요. 저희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이어간 수익인데, 자, 요런 급등 코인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자, 편하게 들어오세요. 투자 어려우신 분들, 어, 지금 입장하셔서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장담컨대 이번 오월 지금 말 많죠? 자, 기회의 시장이 될 수 있습니다. 역대급 수익 함께 챙겨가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그럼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공개할게요. 자, 다들 아시죠? 드리프트 코인입니다. 이번에도 단기 급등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자, 영상 짧습니다. 딱 일 분만 집중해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일봉 차트로 보시게 되면은 작년 십이월 초 여기 고점을 기준으로 지난달까지 이렇게 좀 긴 하락세가 쭉 이어졌는데요. 자, 그러면서 가장 아래쪽 매물대인 요 팔백 원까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마치 이제 추가 하락을 좀 해주려는 듯 했으나 사월 초 여기 저점 찍고 나서 바로 올려줬습니다. 올려주면서 저점 올려주고 다시 요 가장 아래쪽 요 팔백 원 부근 매물대 위로 돌파를 해주면서 추세 전환을 좀 하려는 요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결국에는 요 하락 추세선 있죠. 요 검은 색깔 하락 추세선을 돌파해주며, 자, 확대해서 보시면은 여기 빨간색 오일선과 하늘색 이십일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출현을 해주었습니다. 그 다음에는 완벽한 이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보여주면서 단숨에 요 아래쪽 매물대를 넘어 이 천 원 부근 매물대를 넘어가는 엄청난 반등이 나와 주었는데요. 자, 물론 지난달 말에서 요번 달 초에 요 여기 저항대를 넘지 못하고 일시적으로 조정이 나오긴 했지만 여기 보이는 노란 색깔 육십일 이평선과 요 아래쪽 매물대 구간에서 정확하게 강력한 지지를 받쳐주며 추가 하락을 확실하게 막아줬습니다. 그리고 오늘 매물대 지지 반등 나왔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하늘 색깔 이십일선과 노란 색깔 육십일선 간의 골든 크로스까지 동시다발적으로 나와주면서 다시금 요 위쪽 매물대까지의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자, 그리고 자, 지난달 말에 엄청난 양의 세력 매집봉 보이시죠? 근데 이거에 비해서 지난주 조정 구간 보세요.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세력들은 여전히 이때 매집한 물량을 아직도 들고 있다는 거고, 추가적인 상승 가능성이 훨씬 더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제가 보는 관점으로는 다시금 요 천 원 매물대를 돌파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줄 거고요. 그리고 돌파 가능성 또한 굉장히 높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축적된 여기 방금 말씀드린 세력 매집봉 물량들까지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요 천이백 원 매물대를 넘어서는 건 물론이고, 자, 여기 위에 천칠백 원 부근에도 제가 미리 저항대를 그어놨는데 천이백오십 원 부근 요 매물대와 천칠백 원 부근 매물대 요 사이 있죠. 여기는 또렷한 저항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도 어마어마한 대폭등이 나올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다 좋아요. 근데 아시다시피 이 영상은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시간과 업로드하는 시간이 좀 달라요. 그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온전히 오늘 추천드린 드리프트 지속적으로 실시간 대응은 좀 해드리기 어렵습니다. 자, 근데 정보방에선 가능하죠. 고정 댓글에 제가 실시간 입장 링크 달아놨으니까 아무런 조건, 네, 비용 없이 그냥 편하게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하셔서, 자, 오늘 소개해드린 드리프트 추가 대응법부터, 자, 영상에서 공개하지 않는 종목들도 많이 나갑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하나하나 잘 받아가면서 저와 함께 좀 안정적이고 꾸준한 수익 이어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요 드리프트로 마무리할 거고요. 아시다시피 정보방에서는 이미 진입한 코인입니다. 더 낮은 가격에 진입을 했으니까 빨리 들어오셔서 일단 가장 급한 요 매도가부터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